우리가 수요일 저녁 다윗 이야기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다윗 이야기는요, 성경에 나오는 한 사람의 이야기 중에 제일 긴 이야기일 것입니다. 때로는 동화처럼 혹은 위인전처럼 혹은 소설처럼 그렇게 다윗의 이야기는 길게 이어집니다. 그 안에는 신앙도 있고요, 배신도 있고요, 음모도 있고, 성공도 있고 실패도 있고, 인과응보, 사필귀정, 뭐 이런 수많은 인생의 진리가 녹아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그 이야기 속에는 인간의 삶을 지탱하는 신앙의 근본이 있습니다. 이 다윗 이야기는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진짜 인간이 될 것인가를 우리에게 일러줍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본 모습을 파헤쳐주죠. 가려진 모습이 아니라, 감춰진 모습이 아니라, 잘 포장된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진짜 부족한 모습, 나약한 모습, 허약한 모습을 다 드러내줍니다. 그리고 그런 나약함, 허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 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가 그 이야기 속에 들어있지요. 다윗이 대부분의 시간 아름다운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 묘사되지만 다윗은 완전한 인간은 아닙니다. 우리도 다윗의 이야기를 따라가면서 다윗처럼 되고 싶다, 다윗처럼 살고 싶다, 다윗처럼 하나님과 교제하고 싶다, 그런 소망을 우리에게 주는 것이죠. 그런 이야기들을 계속 해나갑니다. 오늘 네 번째 이야기인데요. 첫 번째 이야기, 아, 오늘 세 번째 이야기인데요. 첫 번째 이야기, 두 번째 이야기, 세 번째 이야기가 다윗 이야기 전체의 근본, <clears throat> 기본을 지탱해 줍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다윗이 기름 부음 받는 이야기였어요. 사무엘이 찾아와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줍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뭐냐면, 우리는 부족한 사람인데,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데 놀랍게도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해 주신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다윗 이야기의 근본적인 핵심, 첫 번째 핵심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목동, 아무것도 아닌 사람, 보잘것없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택해 주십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이게 첫 번째 근본적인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사울이, 다, 다윗이 사울의 궁전에서 일하기 시작하는 이야기였어요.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목적이 우리의 삶 속에서 펼쳐진다는 것을 보여줘요. 그런데 그 장소가 놀랍게도 대단한 곳, 엄청난 곳, 훌륭한 곳이 아니라 별 볼 일 없는 곳, 심지어는 모욕적이고 수치스러운 곳에서 시작한다는 거죠. 사울왕을 섬기는 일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하나님을 떠난 사람, 하나님을 배반한 사람, 하나님께 등진 사람, 그 사람을 섬기는 일을 어찌 보면 하나님을 나도 똑같이 배반하는 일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곳으로 다윗을 보내셔요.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공간이고 그 삶의 공간은 하나님이 선택해 주신다는 거죠. 이것 또한 두 번째 우리의 삶에 대한 근본적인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선택해 주셨다. 하나님이 선택해 주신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공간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비천한 곳처럼 보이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 하는 거죠. 오늘 세 번째 이야기, 세 번째 근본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는 어떤 마음을 품고 어떤 마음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까? 하는 이야기죠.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 골리앗이라고 하는 세상의 원리, 세상의 지배적인 힘, 그 힘에 굴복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골리앗하고는 비교도 되지 않는 엄청난 힘, 엄청난 진리, 그 진리를 바라보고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하고는 철천지 원수 같은 그런 사이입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에는 끝없는 전쟁이 있죠. 다윗 시대 말고도 그 이전에도 사사 시대에도 그리고 그 이후의 시대에도 이스라엘은 블레셋하고 끊임없이 전쟁을 벌여요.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매번 블레셋이 좀 우세했던 것 같아요. 이스라엘에는 변변한 무기조차 없었고 블레셋은 철기 문화로 강력하게 무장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사울이 왕이 되고 나서 사울의 엄청난 군사적인 지도력 하에 처음으로 블레셋을 무찌르게 됩니다. 그 전쟁 이야기가 사무엘상 십삼 장과 십사 장에 나와 있어요. 블레셋 입장에서는 매번 만만하던 이스라엘에게 크게 한방 호되게 당한 거예요. 그래서 블레셋이 그 복수를 하기 위해서 이번에 특별한 전쟁을 준비해서 온 것입니다.
그게 바로 골리앗이라고 하는 거인 장군을 데리고 온 거죠. 만만하던 이스라엘, 우리의 밥 같던 이스라엘한테 한 대 뒤통수 크게 맞고는 어 이거 안 되겠네 싶어서 제대로 복수해 주려고 골리앗이라고 하는 엄청난 장군을 데리고 온 겁니다. 성경을 읽어보니까 골리앗은 키가 여섯 규빗하고 한 뼘이 더 된답니다. 규빗은 조금 다르긴 한데요. 뭐 사십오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까지도 된다고 합니다. 과장이 심한데 오늘날로 따져보면 이 미터 구십이 넘어요. 갑옷을 걸쳤는데 그 갑옷이 무게만 오천 세겔이라고 합니다. 오천 세겔은 오늘날로 따져보면 한 육십 킬로그램 됩니다. 갑옷이 한 사람 무게 정도 되는 거죠. 창을 들고 섰는데 그 창이 창 날만 쇠 육백 세겔이라고 합니다. 칠 킬로그램이 넘습니다. 삼 미터가 다 되는 거인이 육십 킬로그램가 넘는 갑옷을 차고 칠 킬로그램가 넘는 창을 휘두르면서 우리의 눈앞에 서 있는 겁니다. 물론 어느 정도의 과장이 들어가 있겠죠. 그러나 확실한 것은 골리앗은 인간 수준을 넘어선 엄청난 거인, 괴물 같은 존재, 도저히 우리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는 상대라는 거죠. 그런 장군이 매일같이 나와서 나랑 한판 붙자 말하는 겁니다. 그냥 붙는 게 아니라 일 대일로 한번 맞짱을 떠보자. 그래서 지금 엘라 평원에는 공포로 가득합니다. 골리앗에 대한 공포. 골리앗의 체구, 골리앗의 힘, 골리앗의 야만성, 골리앗의 잔인함, 이 모든 것이 이 엘라 계곡을 뒤덮고 있어요. 누구도 거기에 저항하지 못하고 벌벌 떨고 있습니다. 전쟁입니다만 영적으로 이야기하자면 골리앗에게 이스라엘의 모든 영성이 압도당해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이다. 그런 건 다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린 지 오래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전쟁의 신인 하나님이 우리를 앞장서 가셔서 싸우신다 하는 그런 자부심과 하나님에 대한 신뢰 다 사라져버렸어요. 왜요? 골리앗에게 압도당해서. 그래서 우리는 한없이 작아 보이기만 해요. 누구든지 나와서 한번 싸워보자 하는데 싸울 엄두가 안 나요. 한없이 무력하기만 해요. 보잘것없어 버려요. 그러면서 마음속에는 타락한 상상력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왜 우리는 골리앗처럼 힘이 없지? 왜 우리는 골리앗만큼 크지 못하지? 골리앗을 은근히 부러워합니다. 그러면서 나의 존재를 은근히 원망합니다. 난 왜 이 모양이지? 하나님 왜 나를 이 정도로밖에 안 만들어 주셨지? 우리 이스라엘에는 왜 골리앗 같은 장군이 없지?
세상의 힘에 의해서 우리의 영성이 지배당하면, 세상의 힘에 의해서 우리의 영혼이 지배당하면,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우리의 마음속에서 희미해지면, 우리의 영이 점령당하면 우리는 선한 것과 아름다운 것, 거룩한 것과 참된 것을 분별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것을 타락한 영성, 타락한 상상력이라고 부를 수 있겠죠. 우리의 마음속에서 솟아나는 이 세상에 대한 상상, 앞으로의 삶에 대한 상상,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대한 상상, 세상과 나에 대한 상상이 하나님에게서 오는 거룩한 상상력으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세상에 지배당한, 힘에 압도당한 그런 헛된 상상이 나를 지배하게 된다는 거죠. 난 왜 이 모양이야? 나는 왜 잘 될 수 없어? 나도 힘이 좋았으면 좋겠어? 나도 힘이 셌으면 좋겠어? 나도 키가 컸으면 좋겠어? 나도 돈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 그런 생각이 지금 이스라엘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런 힘으로 살아온 사람들입니까? 세상의 힘으로, 세상의 무력으로, 세상의 권력으로, 세상의 재력으로 세상을 주무르며 살아온 사람들인가요? 그런 사람들 전혀 아니잖아요. 그런 것하고 상관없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진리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살아온 사람들이었는데 지금 그것을 깨끗이 잊어버린 거예요. 세상이 이야기하는 모든 것들 앞에서 아니야, 그런 것 아니야. 당신들은 모르지만 진짜 거룩한 상상력이 여기에 있어. 거룩한 현실이 여기에 있어. 그걸 생각해봐. 그걸 떠올려봐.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떠올린 거룩한 상상력을 현실화시키면서 실현시키며 살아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 민족이에요. 그래서 선민이죠. 그래서 거룩한 백성이죠. 그런데 그 생각이 지금 싸그리 사라져버렸다는 겁니다. 바로 이때 다윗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의 등장이 조금 이상해요. 다윗이 오늘 성경에 처음 나오나요? 아니죠. 이미 이 앞에 사무엘이 다윗을 만나서 기름 부음, 기름 부어줬죠. 그리고 사울의 궁전에 이미 발탁되어서 사울 옆에서 뭐 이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이 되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다윗이 전혀 처음 등장하는 사람처럼 소개돼요. 저기 베들레헴의 이새의 뭐 아들이 있는데 이러이저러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라고 전혀 새로운 사람인 것처럼 사울에게 새롭게 또 소개를 해요.
왜 그럴까요? 이미 앞에서 다윗은 등장했는데요. 왜냐하면 지금 등장하는 다윗은요, 지금 이스라엘에게 필요한 새로운 상상력, 새로운 마음, 전혀 새로운 존재를 상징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앞에 당, 등장했던 다윗이 똑같은 사람으로서 등장하는 게 아니라요. 지금은 이 역사적인 순간에서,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희미해져 버리고 그 영성이 흐려져 버린 바로 이 위기의 순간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사람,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 하나님에 대한 거룩한 상상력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지금 새롭게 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을 이렇게 새롭게 소개해요. 다윗은 전쟁터에 와서 이상하다고 느껴요. 의아해해요. 왜 이러지? 저 골리앗 저 거인이 뭐라고? 저 키 큰 멀대같이 키 큰 저놈이 뭐라고 왜 이렇게 두려워하지? 모두가 벌벌 떨고 있는데 다윗만은 안 그래요. 왜 두려워하지? 두려워할 일이 없는데? 저 이교도 거인 앞에서 왜 쫄아서 웅크리고 있는 거야? 왜냐하면 다윗이 알고 있는 세계, 다윗 속에 가득한 거룩한 상상력은요, 저런 키 큰 거인, 힘센 거인 하나도 두렵지 않거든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손 붙들고 살아가는 다윗의 세계에서는, 그 거룩한 상상력의 세계에서는 돌멩이 하나로도 이길 수 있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거든요. 힘 있는 거? 그게 뭐 대단해? 키 큰 거? 그게 뭐 대단해? 돈 많은 거? 그게 뭐 대단해? 권력 좀 가지고 있는 거? 그게 뭐 대단해? 진짜 대단한 건 뭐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손 붙들고 사는 거지. 다윗은 이거를 알고 있어요. 바로 이런 사람, 완전히 새로운 사람 다윗이 지금 등장한다는 겁니다. 다윗이 보기에 엘라 평원에서 골리앗 앞에 서 있는 사울과 그의 모든 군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영혼의 병에 걸려 있어요. 골리앗을 보고 그 영혼이 쪼그라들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하나님을 망각한 영혼의 병에 걸려 있는 거죠. 자, 이제 다윗이 내가 나가서 싸우겠습니다 하니까 사울은 왕의 무기와 갑옷을 사울에게 줘요. 왕의 갑옷을 걸쳐주고 왕의 투구를 씌워주고 왕의 칼을 다윗에게 채워줍니다. 사울은 좋은 의도에서 그렇게 했을 겁니다. 우리의 삶에도 많은 사람들이 조언을 해주죠. 도와주죠. 충고를 해주고 경험담을 들려주고 지식을 나눠줍니다. 우리는 그 조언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이 하라는 대로 해봅니다. 그들이 주는 투구를 쓰고 갑옷을 입고 칼을 차죠. 그런데 얼마 못 가 도무지 움직일 수 없는 자신을 발견하게 돼요.
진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진짜 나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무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방법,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그 길, 그게 필요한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주는 지식, 세상 사람들의 조언, 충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나는 내 길을 가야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개울가로 달려가서 그 개울가에 무릎 꿇고 엎드립니다. 저 큰 거인, 엄청난 괴물 같은 골리앗과 싸워야 되는데 다윗은 지금 이 순간 개울가에 엎드려져서 찬찬히 조약돌을 고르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세요. 이 모습이 우리에게 영적으로 절대적으로 중요한 무언가를 깨닫게 해줍니다. 우리는 풍부한 영적 상상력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무기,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시는 삶의 길, 그 길을 깨닫기 위해 무릎 꿇고 엎드려 있을 것인가? 아니면 습관적으로 그저 남들이 추천하는 갑옷, 투구, 칼 그런 것에 의존할 것인가? 다윗처럼 그런 헛된 무기들 다 버려버리고 던져버리고 하나님 앞에 조용히 무릎 꿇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조약돌을 받아들일 것인가? 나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존재로, 예수가 구원해 주신 존재로, 성령이 기름 부어주신 그런 존재로 살 것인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야 돼, 이렇게 사는 게 좋은 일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헛된 삶을 모방하며 남의 인생을 살 것인가? 골리앗을 두려워하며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 것인가? 둘 중에 어떤 마음이 내 삶의 행로를 결정짓게 할 것인가? 개울가에 무릎 꿇은 다윗의 모습에서 우리는 이 깊은 고민을 해야 되죠. 이스라엘은 지금 근본적인 위기의 시대입니다. 신앙의 전통이 무너졌어요. 영성이 흐려져 있어요. 하나님을 직접 만나던 족장의 시대, 그건 이미 먼 옛날이 되어버렸어요. 출애굽의 감격, 그것도 옛날이 되어버렸어요. 사사들에게 임하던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 사라졌어요. 왕권 군주제로 왕을 세워서 이제 돌파해보려고 하지만 기껏 세운 그 왕은 권력 앞에 타락해버렸어요. 이스라엘은 철저히 정체성을 상실했죠. 바로 이 시기에 다윗이 등장하는 겁니다. 백성을 위해 건강하고 거룩한 신앙을 회복시키기 위해 다윗이 선택되고 다윗이 이들 앞에 등장합니다. 엘라 골짜기로 걸어 들어가서 무릎을 꿇고 조용히 조약돌을 고르기 전까지 이스라엘 모두는, 우리는 모두는 포악한 골리앗 그리고 불안에 떠는 사울, 그 둘 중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의 딜레마에 처해 있죠.
골리앗에게 순종할 것인가? 사울처럼 벌벌 떨 것인가? 그러나 다윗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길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구원의 길. 세상의 포악한 힘에 무력하게 무너지지 않는 길, 벌벌 떨지 않는 길, 허망한 타인의 갑옷과 칼을 걸치지 않는 그 길, 하나님 앞에 홀로 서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나를 무장하는 그 길. 우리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히브리서 십일 장이 증언해 주는 것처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확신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눈을 감고 마음속 깊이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현실을 거룩하게 상상해내면서 그것이 과연 현실이 된다고 하는 믿음 가지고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 조약돌을 굳게 붙드는 사람, 우리가 바로 이런 사람 되어야 한다고 다윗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기본이 되는 세 가지 이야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보잘것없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선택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는 보잘것없는 자리이지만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왕업이 현실이 되는 곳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그 모든 일이 나에게서 현실이 되려면 내 안에 거룩한 상상력, 하나님의 영을 모시고 하나님이 일러주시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세계가 현실이 된다고 하는 믿음 가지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그 조약돌을, 그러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가장 강력한 무기인 그 조약돌을 굳게 붙드는 사람 되자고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엘라 골짜기에서 골리앗 앞에서 골리앗에게 죽거나 골리앗 블레셋에게 항복하거나 그 위에는 다른 선택은 없다고 모든 상상력이 타락해버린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다윗은 하나님의 구원의 길이 있다고 거룩한 상상력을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런 상상력이 있기를 바랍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의 말씀이 다윗의 이 신앙을 전적으로 보여줍니다. 우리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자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에게 말하였다. 너는 칼을 차고 창을 메고 투창을 들고 나에게로 나왔으나 나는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 곧 만군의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너에게로 나왔다.
주님께서 너를 나의 손에 넘겨주실 터이니 내가 오늘 너를 쳐서 네 머리를 베고 블레셋 사람의 주검을 모조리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밥으로 주어서 온 세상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알게 하겠다. 또 주님께서는 칼이나 창 따위를 쓰셔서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기에 모인 이 온 무리가 알게 하겠다. 전쟁에서 이기고 지는 것은 주님께 달린 것이다. 주님께서 너희를 모조리 우리 손에 넘겨주실 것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그 길 앞에는 참으로 어려운 일들이 마주하고 있습니다. 골리앗 같은 세상의 큰 장수가 나와 한번 겨뤄보자고 우리를 향해 덤빕니다. 그 앞에서 우리는 벌벌 떨며 주저하고 있습니다. 주여, 어찌해야 할까요? 다윗과 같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조용히 골짜기에 무릎을 꿇고 앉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시는 가장 귀한 길, 가장 올바른 길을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그것 붙들고 골리앗을 향해 망설임 없이 달려나가는 그런 다윗의 인생, 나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부딪힐 때, 이 세상에 부딪힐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 되어 주시고 하나님이 나의 군대 되어 주셔서 주님 앞에 무서웠던, 두려웠던 모든 것이 와르르 무너지는 구원의 역사가, 섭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